발레요? 되게 어렵고 약간 우아한 거라고 생각했어요.
발레하면 약간 춤추고 무용하고 하는 게 약간 떠올라요.
음, 자유로운 몸동작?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no, 기다려. 키커, 키커, 키커. 앞으로. 옳지, 기다려. 좋았어. 옳지, 라인 좋았어. 내리고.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시작. 옳지, 위로, 위로, 위로. 그렇지. 옳지, 조금 라인 나와. 이제 조금 나와. 옳지, 옳지. 손 너무 높다. 왼발 턴 듀.
이 아이들이 처음 발레를 접하는 데도 불구하고 참여도도 되게 높고 동작들을 해낼 때 저번 주와 그리고 이번 주와 동작이 조금 조금씩 발전된 모습을 보였을 때 집에서 연습을 좀 하는구나, 아이들이 흥미를 갖고 있구나.
여기 애들이 아- 아예 발레를 접해본 적도 없고 어, 아, 애들이 다 따라할 수 있을까 그런 걱정도 많이 했고 조금 막막하긴 했었는데 그 지금 이제 저희가 이거 시작한 지 거의 육 개월 차가 돼가는데 이제 지금 보니까 이제 애들이 잘 따라해주고 이제 올 때마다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뿌듯하기도 하고 이제 예, 남, 남은 기간이 한 삼 개월 정도 남았는데 호두까기 인형까지 그때까지는 충분히 진짜 좋은 무대를 보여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발레 전에도 그냥 무용 같고 그렇다 생각했는데 이제 이거 발레를 하고 난 후에는 조금 더 우아하게 이제 댄스를 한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자리 바꿀 때가 되게 신나고 거기 끝나고 나서 나와서 인사할 때가 제일 좋아요.
음, 재미있고 즐거운 것이라. 음, 조금 어려운 동작도 있었지만 음, 재미있었어요.
유연해야지 좀 잘 되는 것 같고 어, 지금 하고 있는 게 조금 어려워요.
Stop, stop, stop. Stop, stop. 자, 이제 요 앞에 요 공간 좋았어. 자, 예, 예, stop. 하나, 둘, 셋. 하나, 아, 둘, 둘, 셋, 넷,
가끔씩 애들이 일찍 오면은 자기들이 음악 틀고 친구들이랑 같이 이제 공연 연습을 이제 저희가 보, 보고 있지도 않는데 뭐 자기들끼리 하는 게 너무 귀여운 <laughs> 거예요. 예, 이게 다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하자, 언니 같이 하자, 막 이렇게 손잡고 하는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예, 그래도 애들이 발레를 좋아해주고 있구나, 그, 예, 그런 게 보여서 너무 뿌듯합니다.
고 여기까지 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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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리. 하고 인사. 빨리 돌아. 셋, 넷, 넷.
어, 발레를 하니까 허리가 펴지고 자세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할 때 허리를 많이 세워서 많이 세우게 되었고.
하기 전보다 조금 유연해진 것 같아요.
And one, and two, and three, one, and two, three, and five. 하나, 둘, 셋, and 넷. 시작, 일. 시작, 일. 이쪽, 이쪽 집 안 돼요. 자, 저 요쪽. 하나, 하나, 하나. 손 이렇게 벌려. 하나, 하나, 하나. 손. 됐어? 됐어? 보자.
나와 짠민이네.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삼, 이, 일, 찰칵. 이야.
특별상 마지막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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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컬러풀 댄싱 키즈. 너네야 너네. 네. 아, 우리 꼬맹이들이 자기인지 몰랐어. 아유. 자, 나오세요. 특별상 컬러풀 댄싱 키즈. 네, 축하합니다. 댄싱 키즈 카메라 네, 찍어주세요.
공연이 그냥 학예 같은 것도 아니고 좀 큰 공연이기도 하고 또 거기서 실수를 해버리면 좀 당황하기도 하고 하니까 조금 그래. 조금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조금 든 적이 있었어요.
약간 공연까지 긴장이 돼요.
망치고 싶지가 않아요. 저 하나로 망치고 싶지가 않아요, 무대를.
공연 오르는 것도 처음이고 그리고 약간 긴장되기도 하고
조금 더 어려워졌고 공연할 때 더 기대감이 들었어요. 신나게 재밌게 하고요.
기대되는 것 같아요. 엄마 나 잘할게.
프로 무용단이랑 같이 이제 공연을 한다는 것 자체가 애들한테 앞으로의 큰 경험이 될 것 같고, 이제 거기서 같이 근무를 한다. 근무하는 것도 솔직히 어렵잖아요. 맞춰야 되고 줄도 맞춰야 되고 음악도 잘 들어야 되고 카운트도 맞춰야 되고, 이것도 이제 애들한테는 좋은 큰 경험이 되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박수로 맞아주세요.
음, 선생님들 멀리서 오셨는데 어, 이렇게 쉽고 재미있게 발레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내년에도 이런 프로그램이 있으면은 재미있어서 또 참가해보고 싶어요.
나중에 또 이런 프로그램이 생겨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십이월에 있는 공연 애들이 진짜 일단 즐겼으면 좋겠고 이제 앞으로 이게 좋은, 아, 앞으로의 좋은 경험이 되고 추억이 될 테니까 이제 힘들어도 조금만 예, 참고 <laughs> 열심히 하고 아, 좋은 추억이 될 거니까 화이팅하고 <laughs> 네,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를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우리 아이들이 꿈을 실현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 호두깎이 영덕 와이지 발레단 공연이 어, 성황리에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